끄는 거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켜고 끄는 거는 꼭지 표시거든요.
처음에 켤 때 이걸 켜고,
네네네. 끄는 거, 예, 지금 켜 있으니까요.
예,
꾹 누르면, 예, 세팅 다운이라고 꺼져 있죠.
예,
얘도 꾹 누르면 끄죠. 뭐 킬 때는 뭐 얘를 먼저 키든 얘를 먼저 키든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한번 한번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자동 연결이 되거든요. 킬 때도 어, 꼭지 표시를 꾹 누르면 메뉴가 뜨죠.
예,
여기서 오케이 눌러놓으면 엔터키가 위에 있는 거 동그라미 누르면 이게 켜진 겁니다.
예.
근데 얘가 안 켰기 때문에 인식을 못 하는 거예요. 네, body도 꾹 눌러서 삐비빅 소리 났죠?
이게 켜지면 이제 자동으로 페어링 되는 거예요?
예. 네네네. 자, 켜졌죠. 어, 프로펠러가 아까 없었는데 지금 나타났잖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샤프트를 내릴 때는 그 원 표시 있죠?
예.
내릴 때는 두 번, 올릴 때는 한 번입니다.
내릴 땐 두 번.
내, 예. 내려, 내려보겠습니다. 두 번 딱 누르면, 예, 마지막 동작을 인식을 했죠. 한다고 했죠. 제가 샤프트를 내려놨거든요. 한, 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에 딱 끊길 거예요. 자, 딱 끊기죠. 얘는 마지막 동작을 인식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를 항상 완충을 시키고 다니셔야 되는 게, 배터리 불량이 생기면 얘가 내려, 펴지다가 딱 멈춰버려요. 그러면은 이 리모컨이 작동이 안 돼요. 되게 난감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 body를 따요. body를 따면 이 얘 샤프트를 감싸고 있는 뭉치를 요 클릭 있죠?
예.
클릭을 탈거를 하면 얘가 쭉 빠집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당겨 가지고 여기 이런 데도 묶은 다음에 연안으로 가서 예, 리부팅 해야 돼요.
또 돌아가도 불러가지고
네네네. 그러니까 도라이버는 십자 도라이버 큰 거는 하나 정도는 갖고 다니셔야 돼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그 다음에 사, 일단 내렸죠? 예, 사용할 때는
이거 높이도 주- 뭐 중요한 건가요?
아, 높이, 높이도 중요하죠. 이게 샤프트가 길기 때문에, 배에 비해서 길기 때문에 이 정도가 딱 좋으세요. 이걸 끝까지 내리면 아무래도 샤프트가 저희 뭉치 자체가 그 좀 데미지를 입어요. 예, 아무래도 휘청휘청하거든요. 저 여기 뭐 샤프트도 부러집니다. 잘못하면 부러져요. 여, 여에 딱 치면 부러집니다. 그래서 사용할 때는 가동은 가운데 거요. 가운데 프로펠러 누르면 지금 켜진 겁니다. 힘을 가해야겠죠. 플러스 누르면 파워가 십 단계까지, 일 단계에서 십 단계까지 올라가요. 얘는 지금 이쪽으로 돌 거예요, 지금. 자, 파워를 켰기 때문에요. 자, 삼 단계, 삼, 삼의 이분의 이. 자, 제가 오른쪽 돌아가죠.
예.
예. 그 다음에 조향을 하실 때는 요 밑에 화살표 볼 수 있죠?
예.
요거로 하시는 거예요. 자, 왼쪽으로 돌렸다가, 자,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맞춰가지고 그 자리로 해놓자.
예, 예. 그 바람이 세게 불면, 그, 얘 힘보다 바람이 세면 배가 밀리겠죠? 그럴 때는 파워를 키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max로, max로 올려볼게요. 자, 구 단계. 올리면, 백십이 파운드 고마력이기 때문에 배를 끌고 가죠. 이런 식으로. 자, 미세하게 끌고 갑니다. 이게 어초를 치거나 특정 주, 주변에서 미세하게 움직일 때는 가이드 모터가 최고예요. 자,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배가 저쪽으로 내 방향으로 왔을 때 내가 굳이 엔진을 걸어갖고 이동을 하지 않고요. 가이드 모터로 해서 선수 방향만 돌려주면 어떤 배든 내가 이쪽으로 피항을 하기 때문에 오다가도 내 쪽으로 오다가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피항을 해줍니다. 제가 먼저 비켜주는 게 나아요. 자, 움직이죠? 자, 십 단계 max이기 때문에 줄일 때는 마이너스 줄이고요. 그 다음 프로펠러 파워를 끌 때는 가운데 거, 키거나 끌 때는 가운데 거 누르고요.
평균, 평균적으로 몇에다 놔요, 그럼?
네. 평균적으로 뭐 경우에 따라 약간 틀린데요. 미세하게 움직일 때는 삼에서 사 노트, 오늘같이 이제 물이 반 정도 예, 뭐 들어갔다 나갔고 그 정도면 한 삼에서 사 노트 정도 하시면 되고요.
잔잔할 때.
뭐 바람이 많이 분다 그러면 십 단계까지 하는 십 단계까지 계속 풀로 틀어놓으면 배터리가 금방 해고가 나요. 자, 그 다음
우리 지금 배터리 지금 뭐 충전 양이 어리 어떤 거예요?
많아요. 예, 여기 있죠. 게이지.
양쪽 거
예. 그다음에 anchoring 박는, 박는 거는 anchoring 버튼 밑에 도트 버튼 있죠. 요거를 눌러 놓으면 실시간으로 요 지점에서 지피에스를 눌렀기 때문에 배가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좌우로, 좌우로 가든 이 포인트 처음에 클릭했던 그 좌표에 벗어나면 얘, 얘는 그 헤드는 그 지피에스 좌표로 돌아갈래 성질이 있어요. 뒤로 가죠.
짜리
배가 앞으로 갔으니까 뒤로 가는 거예요.
지금 내가 여기를 지금 찍어 놓으면은 왔다 갔다 하다 다시 이 자리로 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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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힘을 계속 움직이죠. 이에서 영. 그 다음에, 네, 예.
anchoring만 anchoring 딱 누르면
얘가 알아서 힘을 발휘합니다. 자, 일로 다시 올라갔죠. 이, 사, 사까지 올라갔죠. 삼.
자동으로.
예, 자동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좋은 게, 이제 선상에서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도 운전을 해야 되거든요. 배는 어느 순간에 흘러가요. 그렇기 때문에 선 가까이 요, 요 정도, 한 백 미터 정도 해놓은 다음에 앙커를 딱 박아 놓으면 얘는 붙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고 계속 떠 있죠. 그 다음에 식사를 하실 때 굉장히 좋아요. 예, 휴식할 때도 좋고요. 자, anchoring 풀 때는, 키고 풀 때는 마찬가지로 anchoring 버튼 한번 누르면 꺼져요. 풀린 겁니다. 가만히 놔두면 이, 이쪽으로 붙든, 배가 바람이 지금 이쪽으로 불거든요. 전면에서 후, 후방으로 불기 때문에 뒤로 밀릴 거예요, 분명히.
끌 때는 이거 한 번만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들어오고.
그렇죠. 끌 때는 얘를 접은 다음에 끄셔야 돼요. 강제로 끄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내릴 때는 동그라미 표시가 두 번이었죠.
예.
올릴 때는 한 번입니다. 자, 한번 뚝 누르면 올라오죠.
자, 모터 소리가 싹 나긴 하는데 이건 정상입니다. 이 정도 소리는 정상이에요. 근데 이제 올라올 때 모터 소리가 딱딱딱딱딱딱딱 소리 나거나 그러면은 모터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에이에스를 받으셔야 되고요. 자, 켜져 있죠. 한번 해보세요.
내려봐.
예, 동그라미를
여기서 이제
두 번.
두 번.
내릴 땐 두 번.
예. 동작할 때는 다른 거 누르시면 안 돼요. 자, 샤프트가 내려오죠. 마지막 동작을 인식을 하기 때문에 내려갑니다.
그럼 속도도 마지막 걸 인식을 하는 거예요?
예, 속도는 이미 스탠다드예요. 예. 그 다음에 파워 키실 때는 가운데 거 누르시고요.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파워를 올려주셔야죠. 지금 몇 단계인지 확인을 하시고요.
지금 오,
오 단계인가요? 예.
삼으로. 근데 여기서 밥을 먹는다 그러면 이게 이걸
어, 안 가네.
네네. anchoring 그냥 눌러 놓으시면 알아서 속도 조절을 해줍니다. 파워를 굳이 뭐 올리고 내리지 않아도요.
뭐, 배웠어, 됐어?
다른, 예. 따, 다른 기능은 없죠.
뭐, 다, 다른 거는 뭐예요?
그 다음에 anchoring 풀어보세요.
이런 거.
한번 눌렀죠? 풀렸죠? Anchoring 없어서 풀린 겁니다. 헤드가, 얘는 마지막 동작 인식한다고 했죠? Anchoring 받기 전에 헤드가 이쪽으로 가 있었어요. 근데 얘가 이쪽으로 가 있는 다음에 anchoring 풀으니까 마지막 동작으로 인식을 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샤프트를 올리고 내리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 버튼을 눌러보세요. 동그라미 왼쪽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뜰 거예요. 예, 샤프트, 이게 샤프트 높이거든요.
아, 높이 조절하는 거예요?
요거를 위에, 위에, 예, 화살표 버튼을 눌러보세요.
위아래.
다시 풀렸죠?
예.
왼쪽으로. 네, 다시 나왔죠. 음. 아까 메뉴 나오면은 누르지 마시고요. 이, 이 버튼을 다시 누르셔갖고 그 버튼을 찾으시는 거예요. 가만히 놔두면 원상태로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거든요. 눌러서 이 화면에 나왔을 때,
아, 늦게 누르면 이게 화면이 없어져요?
예, 없어져요. 한 일, 일 점 오 초 정도 놔두면 없어집니다. 올라가죠? 예.
눈맞이 맞추는 거.
예.
음.
자, 샤프트 이렇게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메뉴를 다 썼으면 다시 한번 눌러주시는 거예요. 원상태로 돌리게끔 화면을 띄운 다음에 한번 접어볼게요.
여기서 접으면 다시 또 이제 이걸 기억하는 거죠.
예, 예, 예. 한번 눌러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접혔죠? 자, 접었죠? 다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두 번. 두 번 클릭을 하면 얘는 마지막 동작을 인식을 한다고 했죠? 내려가다 말 거예요. 딱 멈췄죠? 제가 샤프트를 이 정도로 맞춰놨기 때문에 마지막 동작 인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모르는 사람들은 어 이거 왜 안 내려가지? 어, 이상하게 막 만져보고 하거든요. 그럼 에러가 생기니까요. 당황하지 마시고 왼쪽 버튼을 눌러서 수동, 수동을 눌러서 이 화면에 뜨면 가만히 놔두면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요.
음.
이 상태에서 샤, 예, 다시 넘어갔죠?
다시 눌러서 화면이 나오면 샤프트를 수동으로 내려주신 거예요. 항상 샤프트가 긴, 긴다고 해도 끝까지 내리지 마시고요. 한 사-, 위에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여유 있게 놔두시는 게 데미지가 덜 먹어요. 그 다음에 메뉴 다 쓰셨으면 가만히 놔두면 돌아가긴 하는데 돌아가죠. 예, 그 상태에서 파워 버튼을 한번 누르면 지금 사 단계까지 힘이 돼 있는 상태에서 파워를 눌렀기 때문에 헤드가 오른쪽으로 가 있죠. 오른쪽으로 돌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조향은 좌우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음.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떤 거예요?
힘이요.
힘?
파워죠. 예. 자, 파워 육 단계까지 올라가죠.
못타요, 못타임.
예, 칠 단계 마이너스 누르면 거꾸로 내려가죠. 예, 간단합니다, 원리는. 그래서 뭐 파워를 끄고 싶다 그러면은 끄고 킬 때는 가운데 버튼 한 번씩 눌러주면 끄고 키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anchoring 받고 싶다 그러면 도트 버튼을 한번 누르면 지금 누른 장소를 얘는 인식을 해요. 예, 실시간으로 그 지피에스에서 벗어나면 그쪽으로 헤드가 예, 가려고 노력합니다. 얘는 육 단계까지 올라가서 사 단계 계속 떨어지죠.
그 외에 쓰는 기능 거의 없죠?
그 외에는 이제 이걸 가지고 응용을 하시는 거죠. 이걸 가지고. 만약에 그 anchoring을 일단 풀어볼게요. 풀었죠. 마지막 동작 인식을 하죠. 하는데 만약에 바람이, 바람이 앞에서 이렇게 불면 배는 옆으로 돌아가요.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서, 왜냐하면 단면적이 넓기 때문에 또 배는 앞에 선수가 뾰족하기 때문에 왼쪽이든 오른쪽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원리가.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서 측면 쪽으로 배를 밀거든요. 미는데 만약에 anchoring을 안 받고 배를 거의 제자리에 서고 싶다 하면은 바람, 바람 부는 방향으로 얘를 파워를 켜서 너무 세게 하지 말고요. 방향으로 틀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오른쪽에서 바람이 분다 그러면
오른쪽.
헤드를 오른쪽으로 해놓고 바람 부는 방향으로 반듯하게 직각으로 세워 놓고요. 자, 오 초 왔다 그러면은 왼쪽으로 해서 자, 반듯하게 해서 자, 기본적으로 예, 이 반듯하게, 이 반듯하게요.
반, 반대등은 이, 이거야?
이 머리가 이, 이쪽이
예, 앞에요. 네. 기본적으로 삼 단계 놓고 얘를 앞으로 가게끔 만들어 놓는 거예요. 예, 그러면 거의 제자리에 서 있습니다. 바람에 밀렸을 때. 근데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더 밀린다 그러면 파워를 더 올리시면 되겠죠. 네, anchoring을 박아놓고 낚시를 하는 게, 낚시를 하면은 수심이 낮은 공간에서는 가능한데요.
최고, 그게 좋겠구만. 어, 지가.
수심이 기본적으로 이십 미터 이상 되는 데서는 anchoring 박아놓고 낚시를 하시면 배는 딱 서 있는데 라인은 그 옆으로 누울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굉장히 낚시하기가 오히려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십 미터 내외 수심이 낮은 데서는 anchoring 박아놓고 해도 라인이 얼마 안 내려가서 땅바닥을 찍기 때문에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십 미터 이상 되는 곳에서는 anchoring 박아놓고 낚시를 하면 굉장히 불편하다, 뭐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anchoring 박아놓고 하는 낚시가 또 하나 있긴 한데요.
특정 지역에다 anchoring 박아놓고 만약에 바람이 앞에서 뒤로 부는데 anchoring 박아놓으면 얘는 이제 가만히 서, 있, 서 있으려고 성질이 있기 때문에 배는 움직이지도 않고 딱 서 있는데 선수망이 앞으로 놓이게 되거든요, 당연히. 그러면은 라인을 모든 사람들이 배 뒤쪽으로 가서 라인을 내려서 앞쪽으로 흘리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앞에 전방에 오십 미터든 백 미터든 이제 어초가 있다. 그러면은 금방에 떨어진 다음에 그 앞, 그 근처에 있는 어초에 있는 고기를 공략한다. 그러면은 배를 그 어초에다 땅바닥에 딱 세우는 것도 좋지만 거의 불가능해요. 딱 서 있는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초를 근방에, 예, 그러면 배로 세워놓고 라인을 그쪽으로 흘리게끔 그렇게 조정할 때 쓰는 거죠.
어초가 저쪽에 있다. 그러면